이게 좀 더 간지나긴 해.
이다.
근데 렉이 살짝 걸린다잉?
자리야, 자리야, 셀만 빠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떨어짐. 다시 올라갈 거야.
라인 부좋아다.
<laughs> 야, 왜 이렇게 날라다녀? <laughs> 해 가능해요?
되나 볼래 이거?
루슈 딸핀데.
자라 페일이긴 해.
자리 앞에 있는데?
상대 돌진 빠졌다. 상대 돌진 빠졌다.
주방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오,
없어, 주방 없어, 주방
부좋아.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없어, 하지?
라인 서로 컷, 서로 컷.
나이스. 게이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나 화강 못 먹어.
괜찮아 괜찮아. 화강 없어. 상대 라인 없어.
블루 빡해요, 블루 빡해요.
이렇게.
화강 못 먹어도 돼. 화강 못 먹어도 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계속이야.
나 성환해.
우리 라인 존나 멋있게 두두두두 두두 두 등장.
나 탔어.
왔다, 왔다, 가자, 가자.
두둥장.
우후! 아, 또 받았어요.
어린도 없지?
어, 안 돼,
200이다.
우리 힐 밴.
와, 우리 초월 없어?
받아줄게, 받아줄게.
빼자, 빼자, 광열아.
어?
어이구, 우리, 수빙 못 썼구나.
그리고 이제 참.
그니까. 아, 짬뽕이 뭐해?
보여줘?
뭘 보여줘, 또 뭘 보여줘.
저 뭐야?
형 보여줘?
우리 아마 살릴 수 있나? 까비.
홀리 쉣. 괜찮아 괜찮아.
저 막고 갈게요. 왜, 맞아, 맞아, 맞아. 방배 들어, 방배 들어, 방배 들어!
오케이 줘.
우리 원일인 거 알지?
몰라. 그런 거 나를 신경 쓰지 않아.
아, 그래.
힐 좀 주세요.
야, 피 관리 안 돼서 피
최대한 서리고 있슈.
<laughs> 힐 좀.
관리 안 돼서 때.
많이 아픈데?
주방했어요.
자리야 부좋아.
파라 내절인데?
가자, 가자, 앞으로. 왼쪽 먹자.
라인 부좋아. 나 지금 라인 부좋아.
너 눕긴 했는데 안 터진다.
어우, 쉣.
아, 방벽이 없.
아, 그.
주방 잘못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나 자타 피했어.
어, 강풍아.
아, 씨발.
광렬이가 나한테 안 와줘.
이거 빼야 돼.
어?
나 탄이다.
<laughs>
나이스 주방.
광렬이 실망인데?
받아줄게, 받아줄게, 받아줄게.
나 오는 거 갖고 오는 거 갖고 이거 뽕을 준비.
와, 존나 녹은 거를 했다.
우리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라인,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우리 라인 돌진 아끼면서 왔어요.
디바 부좋아 되네, 지금.
주방했어요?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자리 필, 자리 필.
도전을, 늦게 했다.
라인 봐줄래, 이거? 라인 봐줄래? 라인 봐줄래? 라인 봐줘.
라인 부좋아.
나이스.
앞에 밀면
자리야 부좋아.
막아줄게, 가자.
될 듯? 자리, 이거
가자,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붙어.
이속, 이속, 가자.
나 이거
자리야.
자리 볼게요.
자리야.
이거 볼게.
자리야 케어, 가자.
루시 딱필.
루슈, 루슈, 루슈 봐봐.
디바, 디바, 디바. 가자, 가자. 아나, 아나, 오른쪽, 아나, 오른쪽, 아나.
아, 안 와볼게.
아, 루시 볼게.
나이스.
야타, 라인 일로, 라인 일로 와봐.
그래.
이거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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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그래, 그래.
라인 일로, 라인 일로.
템포 라인 죽여줘.
그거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잡아야 돼.
오.
메카도 필인데, 메카도 필인데?
야, 밑에, 밑에. 거기, 거기. 야타,
메카 딱필,
짬뽕아, 짬뽕아.
야타, 야타.
뭐야,
뒤에,
메카 필.
이거?
뒤, 뒤.
뭐야, 너 뭐야?
나이스.
<laughs> 뭐해.
도망가, 도망가.
뽕꾸가 놀리러 왔다.
뭐야, 이거.
<laughs>
야, 저 복숭아 잡아!
여기 자리야 있는데? 자리야 볼래?
잘해볼게.
나이스.
나 초월 못 써준다.
확인.
<laughs> 일로 와!
어, 나이스.
<laughs>
가보! 야, 미쳤다.
어, 이거 안 넘어가네.
야타 부조하긴 한데. 못 잡나?
아, 저 피일인데.
<clears throat> 바로 줄까?
평화롭다.
어, 우리 거기 힐러 아무도 없다.
아, 뺐다, 뺐다.
탱커들아, 거기 힐러 아무도 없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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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차피 피가 안 차더라. 219에서 안 차더라.
여기다 걸었다.
한번 밀어볼래요? 잘 먹었고, 천천히, 천천히.
아, 그, 뭐, 자리야부터 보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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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타루시오. 거점에 디바, 거점에 디바.
나 디바고, 디바 보는 중이에요.
나 자리야 볼게.
자리야 봐줘.
같이 봐주지?
자리야, 자리야, 반피야. 짬뽕아, 뒤에, 뒤에 봐봐. 나이스.
아니, 섭섭해, 섭섭해.
잡아, 터졌다.
아, 뭐야.
아니, 풀게이지 자리야 냅두고 그냥 혼자 자리야 봐주래.
<laughs> 아니, 우리 디바 뭐해? 우리 디바 뭐해? <laughs>
어, 울지 마.
막아주래, 막아주래.
그럼 버거 혼자 하기에는.
울지 마.
3, 2, 1.
줘볼래, 줘볼래?
우리 근데 수비공이 다 없다, 얘들아.
나 아직 송하나에? 아, 이거 서로 못 먹어줘.
아, 공항.
천천히.
야, 송하나가 화물 밀어.
주황 했어?
밀어, 밀어. 방벽이 없다. 나 방벽이 없다. 조금만 튀어볼게. 좀 버텨봐봐.
라인 부조.
조금만 버텨봐봐.
자폭 들어가자, 들어가자.
편하게 하는구나.
라인 부조, 라인 부조.
아, 제발.
아, 미안.
아, 너무 아프다, 아픈 라인.
할만할 것 같은데? 어, 저거 잘못 들어갔다.
안 돼.
아, 까비.
라인.
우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할 것 같으면 자리에 뽕 주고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자리 할 만함?
천천히, 천천히. 내가, 어, 예, 예, 나 죽으면 안 돼.
아, 세 명, 세 명.
아, 이렇게 살아.
야, 야타, 오른쪽에.
응, 나.
야, 김치씨, 니와 빨간색이야.
하겠는데?
아, 나 킬러.
아, 김치씨 엉덩이 빨간색인데. 니 원숭이야?
라인 아프.
나 초월 있다. 나 초월
이속 불러야,
난 큐.
있다, 초월 있다.
이속 가자.
들어가, 들어가.
라인 반복 끌어줄게.
들어가자, 들어가자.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자리야, 들어가자,
와,
뽕이 아파, 짬뽕이 아파.
들어가자.
존나 아파.
디바 부조.
이봐, 여기.
맵네, 그냥.
어, 뭐야.
나이스.
어?
뭐야?
개꿀.
<laughs>
<laughs> 개꿀잼.
여기 루시오 있다. 루시오 부조화.
야.
스 퀄리티.
어. <laughs>
뭐야, 벌써도 이겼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와, 졸리다 근데.
아씨, 인정. 애들 다 커.
오지게 졸린데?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성.
살짝 일찍 갈 필요가 있어.
아, 불편하고 자야겠다. 아,
오호호.
거기를 벌써 잡으면 안 되지.
그니까요.
뭘, 야. 야, 진짜 오늘 진짜 허리 부사지는 줄 알았어.
견뎌.
불 안 치고.
안 야, 허리 쉽게 안 부사져.
아니야, 나 지금 부서졌어. 나 너무 힘들어.
우리, 어?
나 지금 너무 힘들다. 올해 고추장 좀 많이 맞았다.
아니야.
어?
주방 뺨.
주방 있어요?
어, 야, 맞았다.
얼씨구.
아, 내려갔다.
여기, 여기, 화물에, 화물에, 화물에.
괜찮아,
좀 빼자, 좀 빼자, 좀 빼자.
어차피 그냥 빼봐봐. 여기 있어볼게.
주자방 같이 빠졌어, 이거. 다리 약해요?
해야 돼요? 그 라인이 안 보인다, 라인이 안 보인다.
짬뽕 앞에 없어, 아무도.
힐 좀 받고 갈게.
아, 조나, 조나 띠가네 중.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왔다, 왔다.
깜짝이야.
야타 왔다, 야타 왔다. 가려보자, 나
미안, 이거 못 먹어줬어.
어, 이? 벌써 안 당했어?
어, 자타 빠르다.
아, 왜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나야?
아, 왜 이렇게 떠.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알 깔고.
라인 잡아만한데?
라인필, 라인필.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라인 진짜 필.
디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볼래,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망치 탄다.
아, 얘네.
제가 반비었거든요?
나이스.
어, 나 피었다, 나 피었다. 나이스.
나이스 주방.
와, 막 또 있노.
잡았어요.
나이스.
어, 나이스 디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아그.
디바 딸피야, 디바 딸피야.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슈 빠슈.
아,
그렇지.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나이스, 부슈빠쇼.
그리고 이제 저 루시오로 내가 따로 갈게, 이거. 일로 와.
어?
오른쪽에 루시우 있다. 방 안에.
나 초월. 나 초월했다.
오케이.
라인 보자.
어이구. 다이브 하자.
주방 있어, 주방 있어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뭐야.
다리야 갈렸어.
잡아, 잡아, 잡자, 잡아, 잡자, 이거.
나이스. 이쪽이야, 가자.
오케이, 벤. 좀 이따 나갈게.
라인. 오케이.
이거 라인 반핀데?
라인.
야, 돌진하는 거 조심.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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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리리리리리리리.
디바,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라인, 라인, 라인.
아, 디바 필.
그 다음 라인.
아, 쟤네 자탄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한 있을 거예요.
아,
안 깨, 깨, 어, 깨웠나, 미안해. 망치, 망치 조심.
괜찮아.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알아잡고.
하나 없어.
루시 보자. 자리야 볼래? 자리야 보자한데?
쟤네 방벽 없고 자리야
자리야,
주방 빠짐.
필.
진짜 딸피.
아!
자리야, 개딸피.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없는데?
오비, 오비.
뽕, 루시한테 갔다.
<laughs>
어?
홀리 쉣.
누가 안 살린다?
따라가도 못 나가겠다.
루시 필인데. 빠질게.
이거 우리나라 살방법이 이거다.
어,
아, 자자였어요? 아, 미안. 나 잘 줬다.
빵. 아니, 아니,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위득이, 위득이, 위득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보자.
아, 나 생각 안 하고 있었네.
이거 라인 방벽 없는데? 왼쪽에 송하나. 필.
아나컷.
어, 왜 안 죽었어?
라인 빼야 될 것 같아, 빼야 될 것 같은데? 라인 잡고, 라인 잡고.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야.
아이고, 필인데.
밀었는데.
몸통 박치기로 못 잡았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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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른쪽에 루시우 조심.
이런
자리야 보자.
죽을 것 같은 사람.
그럼 뒤로 뺄게요.
주방 있어요?
맞아줄까?
루시 뒤에, 루시 보자.
라인 주방 뺀 거.
이게 왜 안 먹어지냐?
어, 제발, 제발, 라인. 라인 나.
아, 나 방벽 없다, 방벽
먹었어, 먹었어.
먹었다.
없다.
어, 어이구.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미안합니다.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밀어놨어.
아, 케어 가능?
자리야 딸핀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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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뒤에 아타 있어.
끝났지?
야, 야, 야타, 야타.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방향, 방향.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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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부터 보자, 아나부터.
초월 받았다.
알라 모르기.
라인 방벽 깨진 거.
라인.
두두두두.
걸려, 걸려. 홀리 쉣.
아유.
눈 아프다.
이야, 저래 뭐야.
이유. 아, 하이라이트 근데 마음에 안 든다. 중력자탄으로 바꿔주세요.
뭐야, 왜 이렇게 자꾸 자꾸 잡는 게 아니라 자꾸 하고 자꾸 총 갈고.